아침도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한 주간 잘 지나셨는데 서로 우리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예, 우리 주변에는 예, 가끔 보면은 자신의 노력으로 예, 의롭게 되기 위해서 죄를 씻고 거룩해지려고 이렇게 몸부림치려 하다가 절망하는 이런 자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내가 깨끗해지고 내 힘으로 내 뭔가 선을 쌓아가지고 내가 거룩해진다. 아, 이런 생각 속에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지만은 사실 그러한 것은 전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스가랴 십삼 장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씻기 위해 샘을 준비하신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까? 정결케 하는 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이 또 감사하기도 하고, 또 여기에 대한 확신을 우리가 갖지 않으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데 큰 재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늘 우리는 낙심해서 믿음이 자라지도 않고 그냥 거기에서 거기 따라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결케 하신다. 먼저 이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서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뭐라 그럽니까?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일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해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릴 것이라. 샘이 열릴 것이라. 여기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정결케 될 수 있는 것, 내가 깨끗하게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은 절대 내 힘이나 사람의 힘을 빌릴 수가 없는 것이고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정결케 된다. 그래서 정결케 하는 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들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여기서 더러운 귀신은 사악한 영에게 지배받는 악한 선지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성도를 미혹하는 거짓 영을 의미하는 거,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십니다. 영생의 샘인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는 자들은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정결케 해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하는 사실을 여기에 스가랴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는 그날에는 우상의 이름이 다 끊어버리며 그 끊어지게 되고 그것을 기억도 못하게 하시고 거짓 선지자와 귀신들을 다 추방해 주신다. 추방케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어야 세상의 모든 영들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귀신도 쫓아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예수의 피, 예수의 피. 그 저는 어릴 때 늘 그 부모님들이 교회 생활을 하시면서 계셨기 때문에 늘 그걸 보고 자랐는데 사람들이 예수의 피, 예수의 피 그러는데 그 처음에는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예수의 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의 구주가 되고 그분이 흘려주시, 그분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되고 내가 놀라운 이 복을 얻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결케 해 주신다. 귀신도 다 쫓아내 주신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어질 때에 더러운 모든 것들은 그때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예언자들이 수난을 당하게 되고 삼 절에 보면은 또 그들은 거짓을 가장하며 숨기지만은 결국은 배척을 당하고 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는 모든 거짓된 일들은 다 드러나게 되고 그것이 다 태워져 버릴 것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조금도 숨김이 없이 다 드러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더불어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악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죄와 더러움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기를 우리가 원한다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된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밖에 없다고 하는 것. 루이스 존스의 찬송시가 아닙니까? Power in the blood라고 하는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하는. 죄에서 자유를 얻으려고 하면은 주님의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루살렘을 정결케 한다. 이 세상을 정결케 해 주신다. 우리를 정결케 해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렇게 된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고는 우리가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부패하고 냄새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졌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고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칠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남은 자를 다 구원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기쁘신 뜻을 우리는 알게 돼요. 남은 자들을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칼을 향하여 당신의 목자, 즉, 즉 당신의 짝된 자를 치라 이렇게 명령해요. 당신의 짝된 자를 치라. 칠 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여기서 내 짝된 자라고 하는 말은 나의 친족이라고 하는 의미로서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칼에 베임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당신의 양들을 위해 가지고 대신 율법의 형벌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이 예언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심으로 이것이 성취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게 됐다고 하는 것. 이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짝된 자를 칼로 칠 때에 양떼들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양떼들은 다 흩어지게 된다. 칠 절 하반절에 보면 흩어지려니와 양떼들이 흩어지려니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 위에서 내 손을 드리우리라. 양떼들이 흩어지지만은 그러나 내가 그 작은 자들 위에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기서 작은 자들은 타인에게 존경받지 못하는 자들이라는 뜻인데 이것은 보잘것없는 작은 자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손을 그 작은 자들을 위해서, 보잘것없는 자들을 위해서, 죽어가는 그 영혼 힘없는 자들을 위해서 자기네 손을 돌이키시리라. 손을 얹으시리라. 목자를 잃고 불행해하게 하는 방황하는 양들을 그냥 버려두시지 않고 친히 당신의 자비를 베푸셔가지고 우리들을 돌보신다는 거죠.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다 구원해 주신다. 주의 손을 들어서 축복하시는데 우리가 그를 믿고 의지하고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경멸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다 얹어서 지켜주신다. 당신의 백성을 결코 소홀하게 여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칼이 목자를 칠 때에 온 땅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까? 오늘 팔 절에 그러잖아요. 온 땅의 삼분의 이가 다 멸망을 당하고 삼분의 일만 남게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삼분의 이가 다 멸망하고 삼분의 일만 남게 된다. 그러나 그 남은 삼분의 일을 통해 가지고 남은 자들은 용광로 속에서 은을 연단하고 금을 시험한 것처럼 환난을 통과해 가지고 그 믿음이 증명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연단받게 되고, 그리고 그 연단과 시험을 거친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 불러주시면서 여호와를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을 베풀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은 자들, 우리는 끝까지 시험과 끝까지 환난 속에 우리가 연단받으면서 끝까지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자들을 하나님은 불러서 복을 주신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견디면 하나님이 그 자들에게 복을 베푸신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요, 환난이 닥쳐올 때 더욱 기뻐하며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성령의 도움을 우리가 간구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결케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정결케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뜨겁게 성령의 불로, 성령 충만한 삶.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시는데 성령 충만이 아니라 막 더 뜨겁게 오늘 표현을 하셨는데 성령이 펄펄 넘쳐요. 펄펄 넘쳐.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절에 보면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시리라. 성령이 펄펄 끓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로 우리는 다 태움받아야 돼요. 정결케 하는 샘을 통해서, 성령의 불을 통해서 우리는 뜨거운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돼. 해리스 여사가 I will praise him이라고, 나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최고의 삶은 예수님을 바로 아는 건데 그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절대로 내 마음의 기쁨이라든지 조그만 일도 이룰 수가 없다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면서 만든 찬송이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되 죄 씻으라 하시네. 주님 앞에 나와 내, 내 죄를 씻기 위해서 내려놓지 않고는 내가 조금 더 이 삶에 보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 I will praise him. 그러면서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내 앞에 있다. 성령께서 권고하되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이걸 우리가 믿지 못하면, 이걸 확실히 확신하지 못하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칼 글렌저라고 하는 독일의 아주 영성 있는 신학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또 음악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에요. 피아니스트, 바이올린, 성악, 작곡에도 뛰어난 재능을 가졌던 분이에요. 이분이 결국 하나님 앞에 고꾸라지면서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모든 일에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같은 성령 임하사 내 마음을 밝히고 이 추한 마음과 생각을 다 태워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한평생 나의 소원은 주 예수뿐일세. 내 약한 영혼 붙드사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으로 여러분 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은 정결케 하는 샘으로 오셔가지고 우리를 깨끗게 해주셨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삶에서 승리를 가져다 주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고민하고 걱정하는 모든 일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주님을 찬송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드리는 것이 내가 살아가야 될 일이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자. 살아. 그래야 우리 삶이 힘이 있어요. 처지지 않아요. 우리. 우리가 어떤 데 육신적으로 피곤하고 너무 지치면 견딜 수가 없잖아요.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가 뭐, 기도가 안 되죠. 육신이 우리가 피곤하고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이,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 영이 깨어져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깨어있는 이 시대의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은혜와 영광이 돼. 어젯밤에 디즈니 홀에서 할렐루야 코러스를 쫙 하는데 얼마나 그냥 흥분이 되는지, 얼마나 흥분되는지. 여러분, 우리의 가슴 속에는 그 뜨거운 할렐루야 찬양이 날마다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힘 있는, 육신적으로 우리가 점점 약해지고 쇠해갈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더 우리가 성령이 막 펄펄 끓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시고, 우리 장로님 말씀대로 우리 성령이 오늘 아침에 펄펄 끓고 매일 모일 때마다 성령이 펄펄 끓고 사랑이 펄펄 끓어오르는 이런 교회와 여러분 가정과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렇게 귀하게 내 지저분하고 더러운 내 삶을 정결한 샘으로 오신 주님께서 깨끗하게 씻어주셨는데 이제 성령 충만함으로 뜨겁게 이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남은 생애가 되게 해달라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감사하면서 혹 막힌 부분이 있으면 오늘 하나님 다 뚫어지게 해달라고, 성령으로 불태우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가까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